정세균 전 총리가 대권 행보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5.18 국립민주묘지 방문을 시작으로 광주 MBC YTN 방송 및 광주 전남 지역 언론에 출연하면서 지지세 확산에 나섰습니다. 오늘은 화순 백신산단에 있는 박셀바이오를 방문해 산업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이날 박셀바이오 방문에는 강기정 전 청와대 정무수석, 구충곤 화순군수를 비롯해 최기천 화순군 의장을 비롯한 의원들 전원이 참석했습니다.
중심이 플랫폼이 되겠습니다.
정 전 총리의 행보를 전남방송 카메라가 따라가 봤습니다.
이 사업을 통해서 저희 화순이 면역치료 분야 국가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화순 백신 산업특구 발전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백신 면역치료 비즈니스 거점을 구축했습니다. 또한 백신 면역치료 분야 산업 생태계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면역치료 중심의 첨단 의료 복합단지를 조성해서 화순이 첨단 의료산업의 중심지로 도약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보니까 임상시험을 시작을 해야 되겠는데 그걸 우리들이 치료세포를 만들어줄 만한 회사가 아무 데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만들어야 돼서 고민 고민하고 있었는데 전남도에서 앞에 보시는 저기 지금 조금 허름해 보이긴 하지만 저희들이 직접 세계 최고의 그런 치료 효과를 나타내는 세포치료제를 생산하고 있는 시설입니다. 저 시설을 전남도에서 흔쾌히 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저희들이 한 거는 필요한 기자재만 사갖고 들어가서 임상시험을 하기 시작을 했고요.
음,
그리고 저희가 사실은 그런 상황에 엔젤 투자만 받아가지고 임상시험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자금이 거의 메말라가는 그런 상황이 되어 있었는데요. 이유가 뭐냐면은 저희의 연구 결과가 얼마 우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가 임상시험을 했던 암이 말기 간암이거든요. 이게 지금 현재 허가받은 약품으로 치료를 했을 때 평균 여명 연장이 3개월 정도 됩니다. 근데 저희 치료를 받고 나서 지금 40개월 이상 이렇게 살고 계시고요, 환자분들이.
음, 예,
그리고 실제로 이 약도
첨단 의료 복합단지가 사실은 그 오송과 대구에 지정이 됐는데 우리 지역에 지정이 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진즉부터 저는 하고 있었고요.
예. 예.
그 당시 그 대구에 지정될 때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 화순이 더 선행됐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앞으로 적극적으로 추진해서 다음 기회는 꼭 그 화순이 지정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제 바이오나 노바백스나 뭐 그러니까 우리 인적 자원이나 우리들의 능력으로 보아서 우리 대한민국의 바이오 산업이 꽃피지 말란 법이 전혀 없다. 저는 오히려 이 분야는 우리가 정말 잘 할 수 있는 데인데 지금까지는 상대적으로 투자도 좀 적었고 관심도 좀 적었는데 앞으로 미래 성장 동력으로 꼭 키워나가야 될 그 부분이 바이오 헬스 쪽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오늘 우리 박셀 바이오에 대해서 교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을 듣고 저의 그런 생각이 이게 좀 일리가 있고 앞으로 실현 가능성이 있는 거구나, 이쪽에 좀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지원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다시 갖게 합니다. 하여튼 앞으로 잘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백신 공장을 투자를 할 거냐 말 거냐, 그때 제가 산업부 장관으로 투자를 결정한 사람입니다. 예, 그때
다음 장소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예.
2006년도에 야, 이거 투자를 해도 성공하기가 쉽지 않다. 그래서 회의론이 많이 있었어요. 원래 공직사회라는 것은 이게 실패하면은 거기에 대해서 뭐 책임을 꼭 묻지는 않지만 그런 게 따라오기 때문에 굉장히 주저할 때 제가 야, 그러면 백신을 자립하지 않고, 그때는 이제 저 백신 아니었습니까? 그 독감. 예. 그거 자립하지 않고 계속 그러면 수입만 해서 쓸래. 그래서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결단하자 그래가지고 한 거예요. 자, 꼭 성공하십시오.
요거.
고맙습니다.